2023년 데이빗텐트 하다시 예배에 참석한 저희 아이들에게 어떤 게 가장 즐거웠냐고 물어봤을 때 하다시 예배가 가장 즐거웠다고 아이들이 답변을 했어요. 우리 자녀들에게 부모로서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 바로 하다시 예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배 중에 예배. 정말 이 아이들의 인생 가운데 가장 기억에 남을 수 있는 이 하다시 예배, 부모가 자녀에게 줄 수 있고 또 자녀들과 함께 임재 안에 뛰놀면서 예배할 수 있는 이 귀한 예배에 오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다시 예배를 기획한 이지은 책임간사입니다. 하다시 예배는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가 성령 안에서 하나 되어서 코이노니아를 이루는 그런 예배입니다. 말라기 4장 6절 말씀과 같이 부모의 마음을 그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그 자녀들의 마음을 그 아버지에게 돌이키게 하리라. 그 말씀과 같이 그렇게 우리가 하나 되어서 예배하는 그런 예배입니다. 어릴 적부터 아이들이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것을 누릴 수 있다면 아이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이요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많이 준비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가 기도하면서 준비했는데요. 2024년 데이빗텐트 그곳에서 우리 반갑게 만나요. 기대해 주세요.
사울의 다윗들이 준비되네. 마지막 때에 다윗들이 일어나네. 다윗의 소리 골짜기에 울려나네. 하나님의 임재 그곳에 가득하네. 강한 자를 쓰러뜨리는 예배자 통해 골리앗은 쓰러졌고. This is time. 나는 용사라, 어려서부터 용사라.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네. 어둠 떠나고 무겼던 결박 부러져 하나님의 자녀들 주의 품에 안기네. 사울의 다윗들이 준비되네. 마지막 때에 다윗들이 일어나네. 다윗의 소리 골짜기에 울려나네. 하나님의 임재 그곳에 가득하네. 강한 자를 쓰러뜨리는 예배자 통해 골리앗은 쓰러졌고. This is time. 나는 용사라, 어려서부터 용사라. 살아계신 하나님.